바로 시작했습니다.
음.
이거 카메라 바꿔야 된다. 잠깐.
여기가 메인 덱이야. 이 자리가.
그 자리가?
음.
그거 앉아서 할 거야?
네가 여기 앉아있어야지.
잠깐만. 봅시다.
아, 배고파 죽겠다.
<laughs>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라이브 되고 있대.
성형 수술을 해서.
<laughs> 가지 마라.
말했잖아요.
소리 들어가는 거 아니야?
<laughs> 소리 들어가고 있어, 지금 라이브에 지금. <laughs> 라이브야.
됐어.
자, 잘 나옵니까?
응,
나오시죠.
또 한 명 들어왔네.
저 나중에 같이 인사하고.
응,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좀 들어오거든.
아니, 조금, 아니, 조금 더 들어와야 될 것 같아.
<laughs> 추. <laughs>
출해라, 박.
미스터 추, 와, 씨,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원한 물 한 잔 드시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물 한 잔 드시고 오라고 했는데.
어, 15분만 들어오시면 하시지 뭐.
네, 5분 들어오면 바로 시작하는 걸로 하고.
잘 들리신다, 그죠?
네, 잘 들리시고.
예. 아, 참, 이번 도로교통법규 자동차구조원리 대구시청 출제자, 일단 난 칭찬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문제, 네, 괜찮으셨어요.
자동차 구조는 구조대로, 도로교통법규는 법규대로 10문제 10문제 세팅이 되어 있었고, 도로교통법규 같은 경우에는 출제하신 분이 어떻게 보면은
네네. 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난이도가 높은 문제 3문제, 중간 4문제, 하위 문제가 3문제, 상당히 좀 출제율이 되게 멋있었다.
예. 네. 네네.
내가 이런 표현을 꼭 좀 해주고 싶어요.
네.
좀 풀만한 문제, 기본 이론 강의만 들으면은 누구나 완벽하게 만점 먹을 수 있는 문제, 그런 문제가 나왔지 않느냐 싶습니다.
네. 그치, 그치. 네. 자동차 구조원리 역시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기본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내용들로 해서, 예, 좀 기본만 잘 알면 해결할 수는 있지만, 근데 또 대놓고 너무 쉬운 문제들은 아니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중간중간 응용할 수 있는 부분까지 들어있어가지고 자칫 하면은 문제 꼼꼼하게 안 읽으면 실수할 수 있는 문제들도 있었으니 이걸 꼼꼼하게 좀 채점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박준영님이 시원한 맥주 콜.
<laughs> 밥 먹어, 밥부터 먹어. 배고픈데. 그러면 이제 구조 원리하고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자동차 구조원리부터.
일단은 답부터 먼저 불러드릴게요. 모의고사 꼭 치는 느낌인데 <laughs> 1번부터 10번까지 답을 채점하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안은 하나밖에 없었고 답부터 불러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 불러드릴게요. 4, 1, <laughs> 3, 3, 1입니다. 혹시 방금 비웃었는데 이게 <laughs> 낯설지가 않거든. 맨날 모의고사 치실 때. 자, 1번부터 넷, 하나, 셋, 셋, 하나입니다. 자, 6번부터 10번까지입니다. 6번 2, 2, 2, 1, 3입니다. 자, 다시요. 6번에 2, 7번에 2, 8번에 2, 9번에 1, 10번에 3번입니다. 그래서 10문제 크게 변수 없이 자동차 구조 원리는 제가 불러드린 게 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채점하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으셨을 거고요. 간단하게 문제 풀이 해드리겠습니다. 1번에 이제 이거는 제가 수업하면서도 아닌 경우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좀 선지 좀 잘 봐달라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던 부분인 겁니다. 엘리엇, 역엘리엇, 마모, 그리고 아닌 거 역마모도 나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또 그대로 나와가지고
이윤승 교수님, 여기 지금 김똑강님께서 파이널 모의고사 해설집에 있는 그 시험 문제 나왔다 그랬는데 이거는 뭐 자동차 구조원리뿐만 아니고 도로교통법규, 사회, 파이널 공통 모의고사에 있는 문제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2번입니다. 점화장치 관련돼서 구비조건으로 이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고 했고요. 이게 이것도 이제 내 부식성이 적을 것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게 부식성이 적을 것. 이게 또 빨리 읽다 보면 또 글자를 놓쳐가지고 틀릴 수 있는, 실수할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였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3번 선지하고 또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열 전도율이 커야 된다. 열 전도율이 크면은 안 좋지 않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점화장치잖아요. 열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죠. 열을 빨리 방산할 수 있는 열 방산 능력이 좋아야 된다. 그건 이제 열 전도율이 커야 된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2번에서 3번 선지를 선택하신 분이 조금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2번 답은 1번입니다. 내 부식성이 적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내 부식성이 커야 되겠죠. 옳은 걸로 바꾸려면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을 1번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3번입니다. 윤활유 구비조건입니다. 윤활유 구비조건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고요. 점도 지수는 무조건 높아야 된다. 그리고 인화점, 자연발화점, 이거는 외부의 온도에서 높아야지만, 높은 온도에서 불이 붙어야지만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것도 높아야 되겠죠. 근데 점도 지수 낮을 것, 인화점 발화점 낮을 것, 당연히 틀린 얘기고요. 응고점은 이제 붙는 점이 낮아야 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근데 그거와 외에 우리 이때까지 얘기는 안 했지만 윤활장치이기 때문에 유막을 잘 형성을 해야겠죠. 이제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 아닌 다른 내용을 인용을 해서 선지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유막 형성이 잘 되어야지만 피스톤이 왕복 운동할 때 마찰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는 거죠. 자, 4번 문제는 23년도 올해 이제 서울에서 기출문제 나온 내용입니다. 제가 이것도 뭐 해설 강의를 해드렸고요. 셀이 모여가지고 모듈이 되고 모듈이 모여서 팩이 된다. 그래서 거꾸로 제일 큰 것부터 나열을 해야 되니까 팩, 모듈, 셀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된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이제 5번은 이제 radial 타이어 코칭 지수 너무너무 문제가 많이 나온다라는 얘기였고요. 이거 이제 옳은 거 고르라고 했고요. 옳은 거 바로 눈에 탁 들어왔죠. 타이어 폭이라고 해서 단위 밀리미터라고 얘기한다. 215라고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215, 45mm 이렇게 나왔지만 폭과 관련된 215mm이다. 이렇게 1번 선지를 답으로 선택을 하셨으면 되는 문제였었습니다. 자, 6번에 이제 alignment 관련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고 얘기를 했고요. Alignment를 줌으로써 핸들의 조작력을 가볍게 가져간다라는 게 장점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 선지에 핸들의 조작력을 이제 무겁게 가져간다. 이건 뭐 동력 조향장치, 뭐 전자제어 조향장치의 고속에서 무겁게 이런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도 이거 2번 체크했어.
<laughs> 고마워요. <laughs> 재미없는데 <laughs> 중간에 웃음 줘서 고마워. 자, 그래서 <laughs> 원수 갚을게.
눈에 팍!
자, 그래서 6번에 답을 핸들의 조작력을 무겁게 한다. 2번 선지를 답으로 선택하셨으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VDC 개념이죠. ECS VDC 뭐 같은 개념이니까 문제는 ECS라고 나왔었습니다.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얘기를 했고요. ECS 제어하려면 기본적으로 일단 ABS가 먼저 선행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왜? 휠 스피드 센서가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휠 스피드 센서에서 yaw rate 뭐 이런 것들 센서, 조향 핸들 각도 가속도 센서 이런 것들 추가가 되어서 그 다음 버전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떨어뜨릴래야 떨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BS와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동작한다. 이 내용은 이제 뭐 말이 안 되는 부분인 거죠. 기본적으로 휠 스피드 센서부터 공유를 하니까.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을 답을 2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8번입니다. 제원과 관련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고요. 1번 뭐 축거 너무 많이 했던 개념이고요. 뭐 공차 중량, 차량 중량 같은 의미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지만 <laughs> 이번 선지 자체가 많이 안 됐었거든요. 자동차가 통과할 수 있는 턱의 최대 높이를 overhang이라고 한다. 이건 우리 뭐 앞 overhang, 뒷 overhang, 자동차에서 앞차축 중심에서 차량 제일 앞, 뒷차축 중심 제일 뒤, 뭐 이런 개념으로 얘기를 했었지 이거를 이제 제원으로 설명하지는 않았거든요. 뭐 최저지상고는 있을 수 있죠. 10cm 이하라고 있는데 그 부분하고 상관없이 좀 비슷하게 만들어가지고 틀린 선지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자동차가 통과할 수 있는 턱의 뭐 최대 높이를 overhang이라고 한다. 요 내용이 틀린 선지가 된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자, 9번의 계산 문제입니다. <laughs> 계산 문제 이 부분도 연습 많이 했거든요. 종 감속비를 먼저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구동 피니언이 8개, 그리고 링기어가 3배죠. 24개입니다. 그러면 8, 3, 24. 그러면 3배만큼 감속이 되는 거잖아요. 입력기어 일수분의 출력기어 일수를 했을 때 8분의 24가 되고 그는 3이 되고 감속이 3배예요. 그러면 이제 구동축 회전수가 900이면은 3배만큼 감속이 될 거니까 3배 떨어뜨리면 300 rpm이 될 거고. 근데 없어지지만 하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죠. 회전수는 떨어지지만 회전력, 토크는 3배만큼 증대가 된다. 단, 뭐 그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조금 그런 게 좀 이렇게 보강으로 설명하자면은 손실은 뭐 무시한다, 손실이 없다라고 가정하에라고 하면 훨씬 더 무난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토크가 3배가 증가가 되게 되면, 토크는 3배 증가가 돼야 되죠. 그래서 30Nm였는데 3배 증가되면 90Nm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1번 선지에 300 rpm 그리고 90Nm, 이게 이제 답이 되는 겁니다. 자, 10번입니다. 10번 같은 경우는 이제 소음기하고 관련된 건데 이건 아무 내용을 몰라. 내가 아무리 내용을 모른다 손 치더라도 기본 상식선에서 조금만 읽으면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였었습니다. 소음기 저항이 커져요. 그럼 배기 가스가 나가는데 저항이 많이 생겨요. 왜 저항이 생기는데? 저항이 생기면서 어떻게 한다? 소음 폭발음을 어떻게 떨어뜨리기, 줄이기 위해서지 않습니까? 그럼 3번 선지에 뭐라고 했냐면 소음기 저항이 커지면은 기관 폭발음 감소 효과도 떨어진다. 아니잖아요. 그 폭발음을 줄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제도 조금만 뭐 소음기의 개념, 소음기가 뭐 하는 건지만 알고 있으면은 선지 풀면서 크게 어렵지 않게 답을 골라내실 수 있는 문제였다 싶습니다. 그래서 답을 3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김똑강님, 자고 100점, Good. <laughs> Good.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그러면 저 다시 한번 도로교통 계속 예, 나눠보시죠.
<laughs> 예. 도로교통법규 11번 버터인데요.
네. 네네.
편의상 제가 1번 버터라고 말씀드리고, 이번 2023년 대구 도로교통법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출제자가 출제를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적당히 어려운 것은 어렵고 적당히 평이한 것은 평이하고 문제가 저는 너무 깔끔하고 멋있었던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1번 어린이 보건교회, 오서방목교, 10번 안전버스 횡단근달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4번 도로공사 양끝 5m 이내는 주차금지 장소가 되겠네요. B형 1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2번에 시행규칙상 이제 지시표지를 고르는 거다, 그죠? 2번에 보시면은 일방통행 2번 체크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오롯이 제 머릿속에 기억에 의해 복원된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완벽하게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으니까 잘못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3번. 요거 시험 치고 나와서 수험생들이 아 맞다, 맞는 것을 고르는 건데 틀린 것을 고르는 건데 문제에서 모두 틀린 것을 잘못 기술한 것을 고른다면 모두 몇 개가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2023년 원래 키워드가 뭐라 그랬습니까? 회전교차로죠. 회전교차로. 그 다음에 모범운전자, 차선, 주정차 이런 정의는 여러분들 시험에 너무 잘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속도로 틀렸고 모범운전자는 2년 경찰청장인데 2년 시도청장 그래서 틀렸다 그죠? 정차 틀렸고 회전교차로 시계 방향이 아니고 뭐 반시계 방향으로 가는 거다 그죠? 이를 위반하면은 6, 7 벌점 30점이죠. 그래서 A, B, C, D, E 중에 잘못 기술한 것은 차선만 맞고 4개가 잘못 기술됐습니다. 그래서 3번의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4번.
벌칙이 가장 중한 순서대로 차례대로 나열한 것은 A 보시면 5년 1500이고 B 보시면은 3년 700, C 보시면은 100 곱하기 3이니까 1년 500이다 그죠? 그래서 D 보시면은 무면허, 순서가 A, B, C, D, 기역, 니은, 디귿, 리을. 4번의 정답은 1번 체크하신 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5번 모든 운전자의 준수사항 도로교통법 49조가 당연히 여러분들 good 출제가 되어야 되겠죠. 이 시점에서 저는 시원한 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전영님.
모든 운전자의 준수사항 중에 경찰 공무원이 현장에서 직접 제거 요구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죠. 불법 썬팅, 불법 부착 장치차. 그래서 5번 선지에서 썬팅이 없었기 때문에 정답은 4번 교통단속용 장비의 기능을 방해하는 장치를 차에 운전했다. 경찰 공무원이 직접 제거 명할 수 있다. 5번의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문제 6번 시행령상 운행상의 안전기준으로 옳은 것은 고르는 겁니다. 화물차의 길이는 자동차 길이의 10분의 1이지 적재함 길이 10분의 1이 아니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높이는 지상에서 4m. 도로구조의 보전과 통행에 안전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4m 20입니다. 그래서 6번에 옳은 것은 정답은 2번입니다. 7번에 구축 운영은 경찰청장이고 여러분들 등록 관리라고 그랬으니까 시도청장, 경찰서장 아닙니까? 그래서 7번에 등록 관리 그랬으니까 1번이 아니고 정답은 3번 시도청장 및 경찰서장이 되겠습니다. 문제 8번 다소 난이도가 있네요. 우리 기본서에 보시면은 제10장 운전면허 행정처분에 보시면은 면허 취소 처분 개별 기준이 A, B, C가 있죠. 여러분들 D 같은 경우에는 보복운전으로 형사 입건됐다. 벌점 100점이니까 면허 정지 처분 100일. 그래서 8번의 정답은 정지 처분 받는 것은 1번 한 개가 되겠습니다.
김똑강님이 실시간 라이브 해주시는데 <laughs> 하나씩 하나씩 틀렸다 맞췄다 이렇게 해주면서.
자동차 구조는 만점 먹고 지금 도로교통법은
<laughs>
2번 틀리고
보교재가 너무 좋아서 자동차. <laughs> 감사합니다.
2024년 기본서. <laughs> 자, 문제 9번 볼까요?
<laughs>
결격 기간의 시험 문제가 나왔습니다. 도로교통법 82조 제2항이다 그죠? A 같은 경우에는 음주운전의 2질항이기 때문에 2년, B 같은 경우에는 무면허 플러스 각종 범죄행위이기 때문에 3년, C 같은 경우에는 대리응시이기 때문에 결격기간 여러분들 2년, 그래서 2 플러스 3 플러스 2는 결격기간 합은 7년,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문제 10번 같은 경우에는 원래 벌써 몇 번 나왔습니까? 우리 기본서 제6장 도로의 사용 오른편 상단 우측에도 나와 있죠.
순서가 1, 60, 90, 500, 1, 60, 90, 500. 10번의 정답은 여러분들 3번.
<laughs> 틀렸네.
아니, 김덕광님 도로교통법 이렇게 무시할 수 있어?
<laughs> 그 앞에 거 맞추고. 아유, 끝나셨나요?
너무 고생 많으셨고, 한 가지 말씀드린다면은, 원래 오늘 부산, 경남, 강원 시험 치신 분들 혹시 기억나는 키워드 계신다면은 하단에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에 이메일로 보내지 마십시오.
아, 네네. 네. 아, 네네.
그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저희 외부 강의 비즈니스 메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본 강의할 때 그 메일로 키워드 보내주신다면은 가장 완벽하게 복원하신 분은 2024년 저희 기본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고, 김현철 교수님 같이 오시죠.
앞에 잠시만요. 네. 저 승기 카메라 좀 맞춰줄래요?
아이고.
네, 작게 나올 수도 있고 다 보이네. 여기서 다.
보이네. 아무래도 원래 대구 같은 경우에는 카트라인이 조금 좀 소폭 상승될 것 같아.
네, 좀 올라가긴 할 것 같아요. 작년에 아마 뽑는 인원이 없어가지고 올해는 조금 문제가 쉽게 나오지 않았나.
좀 쉽게 나왔고, 그렇게 나온 것 같아.
예, 전반적으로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희가 2024년도를 대비해서 11월 4일 날 저희 현대고시학원에서 오프라인 개강을 합니다.
네,
그래서 내년 시험 대비해서 저희랑 제대로 공부를 하고 싶다.
네, 네.
11월 4일 오후 1시에 이제 본격적으로 오프라인 강의 들어가니까 참고하시고, 그 다음 김현철 교수님 2024년 사회 기본서 지금 어떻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까?
네. 아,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좀 간단하게 한 번 더 얘기해 주세요.
예, 드렸고, 예, 예.
한 번 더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제 11월 달 정도쯤에 이제 나올 거고, 뭐, 지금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시험 본 내용도 좀 이렇게 반영을 해서 그렇게 교재를 완성해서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윤승 교수님은 지금 교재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지금 저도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기출문제 정리가 지금 피드백 주고 있는데 오늘 지금 복원한 것까지 대구까지 넣을 생각이고 그리고 지금 부산이라든지 경남이라든지 다른 지역에서 피드백을 주시면 그 내용을 바탕으로 좀 넣을 수 있을지 안 있을지 변수로 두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저도 지금 이미 교정 원고지는 다 받았고요.
네, 네, 네.
서로 피드백 중이고, 역시 오늘 대구, 경남, 부산, 강원까지 저희가 받아서 그 기본서에 충분히 녹일 수 있도록 하고, 교재의 당근하에 무조건 최선을 다했다.
네. 네.
우리 기본서 외에 또 다른 교재를 볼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들 절대 볼 필요 없다고 저희 세 명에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울러 2024년도에도 대한민국에서 운전직 공무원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저희 세 명이 가장 좋은 반려자가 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 잘해. <laughs>
빨리 밥 먹으러 가세요. <laughs> 자, 네.
<laughs> 하여튼 한 번 더 오늘 대구, 부산, 경남, 강원 시험 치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경기도 하반기에 원서 접수를 하고 있잖아요. 아, 했잖아요. 원서 접수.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지금 김현철 교수님이 그날 오프라인 수업 때문에 갈 수가 없고 저희가 경기 하반기에 또 뭐 특별한 일이 없다면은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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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단 뭐 최대한.
왕복 시간 안 보고. <laughs> 김도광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시험 준비하시고 결과 만들어내시느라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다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뭐 결과가 뭐 생각했던 것보다 좋지 못하시더라도 꺾이지 않는 마음, 네, 그 마음만 가지고 계신다라면은 소기의 목적은 반드시 뭐 2, 3년 안에 달성할 수 있다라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뒤에서 우리 유튜브 촬영하는 걸 구경하고 싶다. 여기 광주에서 오신 분, 경기도에서 오신 분, 저기 부산에서 오신 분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네.
내년 시험 꼭 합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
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했습니다.
네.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꺼주세요. 꺼지지 말고.
저도
어떻게 끄는 거야?
도교 답 좀 찍어줘요. 도교 형님 저거 뭐고. 아 근데
아.
아 형님 1번 2번은 내 마킹 제가 말씀 못 들었다.